수열 AN이 일반항이 AN이 n이 홀수인 경우는 2분의 n 플러스 1의 제곱이고요. N이 짝수인 경우는 2분의 n제곱 더하기 n 플러스 1. 이럴 때 n이 1부터 10까지 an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여기 보면 10, 이게 숫자 크지 않죠? 복잡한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정확히 잘 모르면 그냥 10개의 항을 다 구하면 됩니다. n에 1, 2, 3, 4 집어넣어서 1, 여기는 2, 3, 4 해가지고 10까지 집어넣은 다음에 값을 계산해도 되고요. 다른 방법을 좀 보여드리면 홀수인 경우니까요. 자, n이 2k-1 이렇게 볼게요. 그럼 홀수 되겠죠? 자, 이런 경우에 a 2k-1을 보겠습니다. 그럼 요 n 자리에 2k-1이 들어가면 돼요. 그럼 여기 2k-1 더하기 1은 2k가 되고요. 제곱하면은 4k제곱, 2로 나누면 2k제곱, 2k제곱. N이 짝수인 경우니까요. N이 2k인 경우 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n에 2k를 대입하면요. 2k의 제곱은 4k제곱인데 2로 나누면 2k제곱 되겠죠. 그리고 여기 n이 2k 더하기 1 이렇게 됩니다. 문제에서 요구하는 시그마 n이 1부터 10까지 an은요. 10번째 항까지 합이죠. 시그마 k가 1부터 5까지 a의 2k-1과 a의 2k. 자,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보면요. 1 집어넣으면 여기 1 집어넣으면 a1 더하기 a2 나오고요. k에 2 대입하면은 a3 더하기 a4. 쭉쭉쭉 가서 5 대입하면은 a9 더하기 a10 해서 10번째 항까지 합. 요거와 같은 의미가 됩니다. K가 1부터 5까지. A2k-1은 2k 제곱이고요. A2k는 이거니까 이거 두 개 더하면은 4k 제곱 플러스 2k 플러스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 분배해가지고 계산하면 되겠죠? 맨 처음 거 요거는요. 4에 자, 시그마 k제곱 공식입니다. 6분의 n에 n자리에 5 들어가면 돼. n에 n 플러스 1에 2n 플러스 1 이렇게 되고, 더하기 이쪽 부분은요. 이거는 2 나오고요. 앞에 2분의 또 nn 플러스 1 5에 6, 그리고 1은 그냥 항이 5개 있는 거죠. 1 곱하기 5 하면 5. 자, 6 약분되고요. 4, 5, 20 곱하기 11 220. 그리고 또 2가 약분되고요. 5, 6, 30. 그리고 5 255. 답은 255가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